어? 어디야? 어? 서울? 아, 영국! 아, <laughs> 한국말 다 알아듣나 보네. <laughs> 아유, 한국말을 배웠어요? 아, 조금, 아, 학생? 아니, 여행 왔어요? 아, 근데 이렇게 한국말, 아, 혼자만 알아들어요? 아, 친구들 몰라요? 통역하지 마세요. 그냥 죽여버릴 거예요. <laughs> 통역하지 마요. 알았죠? 아, 내 말 다 알아듣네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영국 분들이시구나. 여자들끼리 왔어요. 아, 밑에 또 있어요. 어디, 어디? Friend, friend. Put your hands up. 어? 왜 한국인이 섞여 있는 것 같지? <laughs> 그죠? 한국이 있죠? 누구야? 친구! 쟤 뭐야? 쟤 뭔데 여자 5명이랑 놀아? <laughs> 와, 여기 영국 여자 5명이랑 놀아. 왜 안 탔어요? 왜? 남들한테 자랑 한번 해야지. 나는 이렇게 여자 5명 거느리고 다닌다. <laughs> 무슨 친구? 뭐 가이드? 아니야? 가이드. 내 친구 맞아? 가이드가? 어릴 때 만났어. 어제 만났다고? 뭐예요? 어? 뭐가 이거 최고야? 아, 5명 다 어제 만난 거예요? 한국분? 어제 만나서 그때도 혼자서 5명이랑 있었어요? 멋있네. <laughs> 아, 어제 친해졌어요? 어제? 그럼 친한 친구? 친구랑 친구랑 해가지고 친구. 아, 내가 겁나 힘드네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한데 옆에 친구한테 통역해야 돼요. 한국 급식들 겁나 무섭다고. <laughs> 옆으로 좀 와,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좀 와. 아, 친구도 같이. 그래. <laughs> 걔네 건들면 안 돼. <laughs> 아, 여기도 좀 많이. 여기는 남자 친구들이 없나 봐요. <laughs> 남사친 한 명도 없나 봐요. 네. 외국 사람들도 멀리 한국까지 와서 남사친 한 명 데리고 오는데 여기는 셋 다 없나 봐요. 예. <laughs> 아유, 어떡하나요. 어떻게 저희 영국 분들하고 꼽사리 한번 끼실래요? 네. 그럴래요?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발차기 잘하지. 뭐야, 옆에 넌 뭐야? 또 옆에 언니 수제자야? <laughs> 같이 발차기를 하고 있어. <laughs> 아, 여기도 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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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분, 오, 저 분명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하겠지? <laughs> 옆에 일행이에요. 모른 척 하세요. <laughs> 그냥 모른 척해요. <laughs> 뭔가 어색해. 뭔가 어색해. 여자랑 왔으면 그런 거 하지 말고 챙겨주고 그런 걸 하란 말이에요. 아, 남자친구들이 있고 여자친구들이 있고 쓰레기네. <laughs> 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, 그럼 애인들은 다 어디 있어요? 아, 밑에 있어요? 한 명 어디? 남자친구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 남친 안 오고 여기 남친 왔고 여기 여자친구 밑에 있고. 아니야. 아, 여기 커플이 빠지면 이게 한승버스가 되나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럼 뭐야? 여기 둘이 데이트하는데 따라온 거야? 기사! 아, 운전기사. 아, 알았어요. 예. 아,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차가 없으니까 여기서 기사를 하고 조금 이따 술 한잔 하면 대리기사 하고. <laughs> 예, 뭐 그런 거지 뭐. 예. 아유, 옆에는 좀, 아유, 좋겠다. 옆에 아빠가 부러워한다. <laughs> 너네 아빠가 저 커플 데이트하는 거 보고 부러워해, 얘들아. 아빠도 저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네랑 이러고 있어야 되네. <laughs> 아빠도 저런 시절이 있었는데. 여기 남자친구도 뭐 하나요? 아니요. 오! 저 여기 안 이거 여기 <laughs> 잠깐만, 그 치마 아니에요? 치마가 올리면 안 되는데? 치마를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생각보다 유연하시네요. <laughs> 생각보다 유연하시네요. 씨. <laughs> 씨. 그래, 진정한 남자는 손 대신 발을 쓰지. <laughs> 여기도 멋있네. 아빠하고 딸들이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자리를 거기다 앉았지? 자, 빠르게 갑시다. 자, 남은 바퀴는 두 바퀴고요. 좀 더 시원하게. 아, 아가씨는 불쌍해서 어떡하나. <laughs> 아, 불쌍해서 어떡하나. <laughs> 남자친구 왜 다리 내려요? 여자친구 치마 가려야 돼. 다리, 그렇지! 그래! <laughs> 남자의 뱃살은 보여줘도 여자의 치마는 보여주면 안 돼. <laughs> 아, 좋다. 아, 아가씨들 불쌍해서 어떡하나. 괜찮은 남사친이라도 하나 소개시켜줘야 되나.
아유, 어떡하나. 불쌍한 아가씨들. 아유, 괜찮은 아가씨라도 좀 소개시켜줘야 돼. 그 여자끼리 잡아주면 그게 더 이상하지. <laughs> 그냥 이리 와요. 예. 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. 어디로 보내야 되지? 어디 보낼 데가 딱히 없네. <laughs> 잠깐만, 막상 떨어뜨리고 보니까 보낼 데가 없네. 잘 자. 아니야, 자, 자, 자. 아니야, 아니야, 일어나지 마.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. 그냥 거기서 자, 이제 뒤로 지침. 그렇지, 잘 자. <laughs> 근데 그거 알아? 친구들이 좋아해. <laughs> 친구들이 좋아. 오호, 오호, 요호, 요호, 오호. 야, 오늘 이상한 사람 참 많아. <laughs> 아, 영국. 아, 또 저기 옆에 애들 건드리네. <laughs> 너네 둘이 남매야? 남매야? 그지? 그런 거 같아. 둘이 별로 안 친하지? 그지? <laughs> 근데 옆에 영국 언니들이 자꾸 밀어서 가는 거지? 그지? <laughs> 괜찮아. 그 옆에 언니는 아무 말도 못 알아들어. 그 언니 잘못이 없어. 그 옆에 언니가 문제인 거야. 그 옆에 야, 너 나가면은 네 동생 국제 결혼해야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. 너 나가면은 네 동생 국제 결혼해야 되는데? 괜찮아. <laughs> 네 동생 햇빛 때문에 시꺼멓게 다 탔어. 괜찮아. <laughs> 야, 저 누나들한테 한국의 매운맛 한번 보여줘야겠는데. 얘도 좀 뭐, 얘 좀 이상한 애들이 많. 호호, 얘는 또 뒤로 걷네. <laughs> 얘는 또 왜 뒤로 거? 호호, 그렇지, 앞으로. 앞으로. 거기 가면 불쌍해. 안 돼, 안 돼. 그 언니들 불쌍한 사람들이야. 아니, 너 또 누구세요? <laughs> 우리 동생, 동생 맞지? 아니, 아니, 너 말고 저기 한국에 동생 맞지, 네가? 그지? 혹시 너 국제 결혼에 관심 있어? 없어? <laughs> 친구들 괜찮아요? You're okay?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아, 넘어가야죠. 아, 우리 동생 저렇게 있으니까 참 불쌍해 보인다. <laughs> 야, 이 여자들 사이에 앉아 있는 건 좋은 건데. 동생 몇 학년이야? 중학교 2학년이야? 미안하다. <laughs> 아, 1학년이야? 아, 다행이다. 2학년이면 삼촌이 멀리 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옆에서 죄송한데 거기도 커플이에요. 커플이에요. 옆에 아가씨들은 알려나? 그 옆에 여자친구가 힘이 세다는 걸. <laughs> 시비 걸면 안 될 텐데. <laughs> 남친이 지금 밀리는데. <laughs> 여친한테 밀리는데. <laughs> 봐봐. 여자친구 힘 겁나. 잠깐만. 여자친구 바지가 삐까번쩍하네. <laughs> 반짝반짝 빛나는. 야, 이 밀어버릴 필요. 잠깐만. 아니, 뒤에는 안 반짝반짝. 앞을 봐야지. 앞에가 반짝이. 그래. 밀어버리 따로 없는데. <laughs> 아, 우리 여기 잠깐만 쉬는 시간 한번 드리고요. 아, 뒤에 잡지 말고 좀 쉬세요. 무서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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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? 먼저 내려줘. 괜찮아. 내리고 싶으면 얘기해. 아, 나도 오늘 한번 택시기사 한번 하지 뭐. 바이바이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<laughs> 지금 내려가면 사람들이 다 쳐다봐서 큰일 나는데. <laughs> 불 꺼줘야겠다. <laughs> 자, 우리 마지막 좀 세게 갑시다. 꽉 잡으세요. 치마 잘 가려주세요. 응. 아, 그치. 그치. 아, 저긴 살살 해줘야지. <laughs> 여긴 세게. <laughs> 여긴 살살. 얘는 째려봤으니까. <laughs> 어디 윗사람을 보는데 째려봐? <laughs> 아주 그냥 저 미국까지. <laughs> 예, 내가 아는 미국으로. <laughs> 한 번만 더 째려봐. <laughs> 괜찮아? 허리가, 야, 벌써 허리가 아프면 어떡해? <laughs> 28살인데 벌써 허리가 아프면 어떡해? 아, 남자친구들은 있죠? 미안하다. <laughs> 왜 없지? 28이면 아직 괜찮은 나이인데. 아, 그렇다고 뭐 얼굴이 못생긴 것도 아니고, 괜찮게 생기셨는데. 셋 다 없어요? 셋 다 없어요. 혹시 성격이 더러워요? <laughs> 술 먹으면 개가 돼요? <laughs> 뭐지? 그거 말고는 답이 없는데. <laughs> 미안해요. 예. 아니, 남는 남자가 여기는 여자친구가 있고, 여기도 여자친구가 있고, 여기는 와이프가 있고, <laughs> 여기는 열심히 가리고 있고, 여기도 아이씨, 남는 남자가 중학교 1학년밖에 없네. <laughs> 1학년밖에 없네. 아, 싱글인 애가 너 하나밖에 없네. <laughs> 넌 여자친구 있어? 없어? 여자친구 사귀어봤어? 아직 없어? 괜찮아. 혹시 너가 좋아하는 이상형 있어? 아, 있어! 카리나라 그러면 죽여버린다. <laughs> 이상형이 뭐야? 어? 키 작은 여자. 너보다 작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 너가 키가 몇인데? 괜찮아. 아직 너 성장 중이잖아. 160. 163? 괜찮아. 163이면 중학교 1학년 치고 큰 거지. 아, 이건 비밀인데. 원래 비밀이었거든. 삼촌 중학교 1학년 때 145였어. <laughs> 옛날에는 먹을 게 없었어. 잘 안 컸어. 아, 나 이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야, 우리 집안에서 내가 제일 큰 거야. <laughs> 내가 제일 큰 거야. 170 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. <laughs> 괜찮아. 자신감을 가져, 알았지? 삼촌도 열심히 먹고 운동해서 큰 거야. 넌 더 클 수 있어, 알았지? 넌 아직 성장판이 열려 있잖아, 그지? 삼촌은 이제 3학년이 넘어가서 성장판이 없어, 이제. <laughs> 다쳤어, 다쳤어. 아유, 여기 뭐 떨어졌는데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뭐야? 누구 거지? 네 거야? <laughs> 어서와. 한국 디스코 바닥은 처음이지? <laughs> 한국 디스코 바닥은 처음이지? <laughs> 어서와, 어서와. 아, 뭐야? <laughs> 저 사람 뭐야? <laughs> 혹시 한 분 더 가능하신가요? <laughs> 한 분 더 가능하신가요? <laughs> 남친 자리 없어요. 좀 옆으로 좀 가요, 여자친구. <laughs> 아, 다들 타느라 고생하셨고요. 네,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. 내리실 때 주위에 잊으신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천천히 반대쪽으로 내려가실게요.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